안녕하세요. 콕콕 배드민턴의 짱코치입니다. 자, 저희 종이비행기 한 번쯤은 다 날려보셨죠? 종이비행기가 굉장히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다고 하던데 짱코치가 과연 그 종이비행기를 받아낼 수 있을까요? 자, 그럼 그 특별한 촬영을 위해서 종이비행기 국가대표팀을 모셔봤습니다.
자, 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종이비행기 국가대표팀 위플레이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종이비행기가 생각보다 빠르다고 하던데 그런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네.
배드민턴 속도는 사실 초속으로 재다 보니까 이 시속으로 하면 보통 한 200km 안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네. 순간속도로 한 기네스북 기록 세울 당시에 130, 40 정도까지 찍혔대요. 근데 저희도 스피드건으로 재봤는데 평균적으로 한 90에서 100km 정도.
제가 그걸 받아낼 수 있을까요?
사실 이게 되게 위험해서 못 받으면 머리에 꽂힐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가지고 네, 반사신경을 잘 활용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제가 평소에 하던 뭐 제 실력대로 제가 좀 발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뭐 스피드와 정확성을 조금 중요하게 여기는 비행기는 어떤 건지.
이거는 이름이 자블린이란 비행기고요.
자블린.
이제 투창이라는 이름인데 수박에 꽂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파괴력을 가졌어요. 직선적으로 아주 정확하게 날아가는 비행기이기 때문에 이제 요게 굉장히 빠르고요.
네. 네.
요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건 약간 화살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좀 더 뭔가 날카로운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뒤에 화살 그 날개 깃털처럼 여기 보통 이제 셔틀콕도 뒤에 깃이 있잖아요.
네. 깃털 있죠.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약간 안정성을 좀 더, 원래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날리게 되면 돌아요.
네.
스핀이 걸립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핀이 걸리지 않고 제대로 쭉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안정성도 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비행기를 제가 한번 받아보는 걸로. 그럼 저는 원래 수비 받아내는 위치에서 할게요.
네. 스매시와 비슷한 포즈로 한번 비행기 날려보겠습니다. 일단 두 대가 있는데 조금 더 속도가 느린 친구부터 한번 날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뭐! 방금 여기 뚫고 지나간 거 아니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얘를 여기서 꺼낼 줄 몰랐는데.
배꼽을 노리세요. 배꼽에 이렇게 꽂히게.
어디 어디.
자, 여기입니다, 여기.
아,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갑니다.
방금은 제가 좀 무서웠어요.
일부러 그랬지? 끝을 좀 구겨놨어요. 아니요, 아니요.
자, 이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네, 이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laughs>
수박이어놨어요.
와! 도전!
도전! 그러면 같은 걸로 조금 더 난이도를 올려서, 보통 이제 배드민턴 치실 때 사이드로 가면 조금 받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좌우로 최대한 붙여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인! 아웃 아닌가 아웃?
인이에요. 여기 맞았어요. 여기.
뭔가 새로운 팔이 하나 더 나온 것 같아요. 아, 엄청 기시네.
제가 살짝 팔이 늘어나는 그런.
아, 장난 아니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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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되네, 긴장되네.
깜짝이야.
아이고, 긴장되네. 와! 와! 당했다, 당했어. 아, 이건 안 치시, 못 치실 줄 알았는데. 아.
짱코치님 그거 한 번에 못 하세요?
그럼 해봐 그럼.
이거
해봐요.
이걸 한 번에 치신다고요?
이거를?
근데 여기 스크래치 살짝 났어요. 한 번에 치신다고 하니까 스크래치가 살짝 났어.
여자라고 봐주는 거 없다.
아, 여자라고 봐주는 게 없다. 알겠습니다.
이 스포츠는 냉정하게.
그렇죠. 자, 가겠습니다. 진짜 한 번에 치시면 난감해지네요.
아웃!
이거 잠깐, 이건 뭐예요?
아니 근데 비행기는 in이고 허코치님 아웃.
네. 아!
네, 근데 정말 빠르네요.
승리.
알지? 난 그냥 널 맞출 거야.
근데 뭐하러 달려가?
완전 정면이었는데?
제가 아까 근데 자세를 조금 유심히 관찰을 했는데 아직 좀 한참 부족하신 것 같아요.
아, 그죠.
<laughs> 이게 요령이 있어요.
맞습니다. 아, 유령.
준비를 할 때 저희가 보통 스플릿 스텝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냥 서 있다 나가면 반응 속도가 너무 늦기 때문에 던지는 순간 그리고 실제로 상대방이 치는 순간에 한번 차고 나가는 거죠. 뛰었다가 그렇죠, 방향을 잡아서 나갈 수 있어요.
멈출 수가 없네요.
그리고 준비 자세는 이렇게 약간 이게 아니라 나란히 해서 저희가 양옆 또는 몸쪽까지 다 받아낼 수 있는 준비해야 되는데, 그렇죠.
무게중심을 어디든 옮길 수 있게.
근데 앞뒤로 들어가면 사실 약간 앞뒤는 갈 수 있지만 좌우가 좀 불안정하죠. 네, 그래서 안정감 있는 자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켓을 먼저 빠르게 빠르게 뻗어주는 거예요.
짱코치님이 아까 어떻게 했냐면 이게 스텝 뛰면서 이렇게 나와서 이게 펜싱처럼 나왔어요.
찌르는 동작.
완전 펜싱으로 이렇게 찌르는 것처럼 나왔는데 영준 선수가 약간 스윙이 좀 있다면 코치님은 이게 거의 직선에 가깝게 나왔거든요.
그렇죠.
자, 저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신발 장착했습니다.
오, 배드민턴 하러 갈아 신으셨고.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요령을 한 가지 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준비를 하고 있다가 자, 상대방이 치는 타이밍에 자, 한번 뛰어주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걸 너무 높이 뛰면 떨어지면 공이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제공 시간 때문에. 아, 그쵸.
그렇죠. 그래서 가볍게 뛰어주고 착지할 때 방향을 잡아주고, 네, 방향을 잡으면서 중심을 이렇게 옮겨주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이면 그렇죠.
Weight shift.
옮겨주고 왼쪽이면 그래서 착지하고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라켓을 미리 아까 펜싱처럼 뻗어주는 거예요.
펜싱처럼. 라켓도 그럼 한 몸통 중간쯤.
직선. 네, 가볍게 갖고 계시다가 뛰고 착 이렇게.
가볍게.
그렇죠. 오, 느낌 좀 나오는데요?
팔이 되는 것 같아요, 팔이. 자, 오케이. 갑니다. 한 번에 된다고 이게?
이 코치님의 이건 전적으로. 오케이.
혹시 배드민턴 배우실 생각?
오늘 사제 연을 여기서.
아, <laughs> 딱 그 느낌인데.
아, 근데 이게 힘을 자꾸 주네. 나도 모르게 이게.
자, 갑니다.
와!
진짜 끝에 걸렸다.
자, 그럼 이제 레슨비 내고 가셔야죠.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레슨비는 이 종이 비행기 하나로 제가 일단 기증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비싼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제가 오늘 이 자블린 비행기, 정확성과 스피드가 있는 자블린 비행기를 받아봤는데 사실 이 정도는 좀 받을만 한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요. 자블린을 받을 만 하셨어요?
이 정도는 뭐,
그러면 조금 이번에 쉽다고 이제 어느 정도 치실 수 있었으니까 제가 다음번에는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서 치시기 어렵게, 훨씬 더 어렵게 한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장 빠른 걸 받았는데 난이도를 올린다면 뭐 어떻게?
네. 이 난이도를 하면 빠른 것보다는 이제는 구질의 변화를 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곳으로 날려서 그 라켓을 좀 피해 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얼마든지 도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짱코치님이 아주 바닥을 기어다닐 수 있도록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